그러한 게 있고요. 또 이게 아주 그 무시무시한 그 다목적인 카드가 있는 게 뭐냐면 기름값이 오르잖아요. 기름값. 예? 제가 여기서 그 여러분에게 뭔가 그 영감을 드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혹시라도 기존에 우리나라는 근데 지금 아주 개피를 보겠죠. FTA 협상을 개떡같이 해놔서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앞으로 득이 볼 것에 대한 혜택을 아무것도 못 보게 생겼어요. 여러분, 이게 뭐겠어요? 지금 이러한 다목적 카드가 있잖아. 국제적인 어떤, 어? 어떤 국제적인 어떤 그 각 나라별로 굉장한 압박을 가하는 이러한 효과가 있고요. 또 하나 뭐가 있겠어요? 셰일가스. 여러분, 미국에서 셰일가스를 다루고 있는 미국 국내의 에너지 산업을 하고 있는 기존의 어떤 그 노천 그 유전에서 기름을 캐고 그러는 게 아닌 미국 국내에서 셰일가스에 관계된 그러한 업체들. 그래서 이거는 미국 국내에 있어서도 트럼프가 굉장히 미국 내에 있는 그 미국 자국 산업에 대한 배려도 있는 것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지나가는 것을 한번 지켜보면은요, 아마 중국은 아주 개박살이라 이런 게 뭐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내에서 이거는 결국에는 보이는 싸움이에요. 제가 여러분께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건 그냥 눈에 들어오는 싸움이거든요. 저 병신들이에요. 저 등신 찐따들이에요. 여러분 당랑거철이라는 그 이야기 들어보셨어요?